홉킨슨이 쓴 수녀원이라는 그 시에 이런 한 대목이 있습니다. 나는 가고 싶어요. 봄이 사라지지 않는 곳으로, 무슨 우박이 날지 않으며 몇 송이의 백합화가 피어나는 들판으로 가고 싶어요. 맞아요. 우리도 이런 유혹을 받을 때가 있어요. 봄이 사라지지 않는 곳으로 나도 가고 싶어요. 무슨 우박이 떨어지지 않는 곳으로 나도 가고 싶어요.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영원히 봄날과만 같진 않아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전히 무서운 질병의 우박도 있고, 관계의 우박도 있고, 물질의 우박도 있고, 세상이 사단이 공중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결코 이 세상은 평화롭지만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바로 이 세상에 무섭고 크고 두려운 광야 같은 이 세상에 우리를 남겨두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가 어떻게 이 세상을 정복하고 어떻게 이 세상을 역전시키며 승리로 이끄는지 나의 자녀들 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사밧 왕이 지금 크고 무서운 두려운 광야 같은 인생을 살고 있으며 무서운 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두우면 어둘수록 별이 더 반짝반짝 빛나는 것처럼 여호사밧 왕의 믿음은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서 그 칠흑 같은 어둠이, 그 무서운 문제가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문제가 오히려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기 시작합니다. 지금 여호사밧 왕은 무서운 밤을 맞이하고 있어요. 유다를 무너뜨리고자 연합군이 되어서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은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두려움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뚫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아멘. 리얼 크리스천, 진짜 그리스도인은요, 문제 앞에서 두려워할 수 있어요. 그러나 두려움의 자리에서 계속 머물지 않습니다. 두려움을 뚫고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 여호와께 낯을 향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지금 여호사밧 왕은 전쟁을, 나의 전쟁을 하나님의 전쟁으로 치환시켰습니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기도하기 시작하면 나에게 속한 전쟁에서 하나님께 속한 전쟁으로 여러분 바꿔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무섭지만, 문제는 너무 크지만, 어떤 문제도, 세상의 어떤 큰 두려움도 하나님 앞에 서면 그것은 다 산산이 부서지게 되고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감히 그 누가 하나님 앞에 맞설 수 있겠습니까? 그 누가 하나님께 대항할 수 있겠습니까? 시편 56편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더욱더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리이다. 아멘. 두렵습니까? 무섭습니까? 주님을 의지할 시간입니다.
주님께 나아갈 시간입니다. 이렇게 내가 주님을 의지했을 때 두려움도 사라지게 되고 주님 의지하는 자녀, 세상이 감당 못하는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아멘. 세상이 내게 어찌하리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내가 하나님 붙잡았는데, 이제 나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문제가 되었는데, 나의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이 지키시는 인생이 되었으니 감히 그 누가 나를 어찌하리요. 그 누가 나를 무너뜨릴 수 있으리요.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순간에 하나님께 속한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